아, 좀 빨리 달렸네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어, 유합술도 있고, 하지만 이제 흉추와 경추 수술도 양방향 내시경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 흉추 병변인데, 어, 그 레벨이 요 갈비뼈가 보이는 부위 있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흉추 병변 조금 위쪽입니다. 그래서 저는 작업할 때 사전 작업을 좀 많이 하는데, 어, 이게 흉추 황색인대 골화증, 그러니까 황색인대가 좀 그 골화되면서 신경이 많이 눌리는 병변. 작업을, 어, 요추보다는 조금 더 와이드하게 미리 해놓고 수술 자체 시간을 좀 단축하려고, 왜냐하면 오랫동안 수술하게 되면 환자분에게 안 좋을 수 있어요. 요게 지금 실시간으로 이렇게 레벨을 찾으면서 수술하는 겁니다. 이렇게 씨암이 위로 올라가면서 레벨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내가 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맞는지 체크하면서 수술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 현미경을 하게 되면 이제 에, 현미경에 빠져가지고 다시 확인하고 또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은 닿을 수도 있고 한데, 이렇게 하면 수술이 좀 빠른 시간 안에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 뒷모습이 김동우 실장이네요. 저희 그 수술방의 치료실장인데 같이 보고 있죠. 여기 김희연 쌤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어, 그 양방향 내시경 이렇게 눈이 네 개가 더 있습니다. 제가 어, 다른 병변을 하는 것 같거나 좀 모자라거나 하면은 옆에서 막 얘기를 하죠. 어, 좀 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는데 대부분, 어, 얘기를 듣습니다. 저는 참고해가지고 수술을 같이, 어, 상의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미 계획은 하고 가죠. 어, 여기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겠다 마무리하는데 그런 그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는지 옆에서 같이 좀 봐주는 거고, 협착증은 이제 흉추 같은 경우는 신경이 탁 열리면은 숨을 엄청 많이 쉽니다. 원래 꽉 눌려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빨리 그 위쪽 미리 작업한 부위를, 어, 빠른 시간에 캐리스펀치로 다 정리하고 마무리 지면은 수술이 크게 뭐 오래 걸리거나 위험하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흉추 같은 경우는 현미경으로 수술을 많이 했을 때는 그런 말이 있었어요. 쳐다만 봐도 이제 마비가 온다. 그래서 대학에서도 고정해가지고 완전히 와이드 다 정리하고 나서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어, 그런 경우 또 피가 차면서 또 증상이 또 안 좋은 경우도 있었거든요. 내시경 하게 되면 그걸 만지진 않고 위에서 이렇게, 어, 황색인대만 제거하고, 저도 항상 들어가고 나갈 때 되게 조심하면서 하는데 어쨌건 수술을 안전하게 마무리하기 위한 그런 방법이 되고, 이렇게, 어, 신경통도 다 넓어지고, 어, 된 거죠. 어, 김동우 시장이 쳐다보고 있네요. 네. 그래서, 어, 황색인대가 정리 잘 되고 수술이 마무리되는 모습입니다. 클로즈업 한 모습이죠. 협착증이 흉추 같은 경우도 저 보통 십 번, 십일 번, 구 번 이런 데 많이 생기시는데 두세 마디 정도 이렇게 간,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증상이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유합술을 하지 않고도요.
요거는 목입니다. 경추, 추간공 협착증. 제가 엊그제도 경추 두 마디 수술을 했는데 경추 같은 경우도 어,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수술하는 거 말고 양측 하는 경우도 있지만 편측 같은 경우는 내시경이 엄청 어, 효과적이죠. 특히나 목은 이 근육이 뒤쪽이 많다 보니까 레벨 찾을 때 절개하는 것보다 확실하게 환자분 수술 이후에 통증이 좀 줄어들게 됩니다. 어, 목이 되게 작은데 엄청 확대돼 보이죠? 여기 경추는 V포인트라고 어, 뼈와 뼈가 덮이는, 그리고 황색인대 덮이는 부위가 어, 있는데 그거만 찾으면 수술은 금방 끝납니다. 여기가 V포인트 찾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목을 앞쪽으로 수술하게 되면 이게 식도랑 이런 걸 젖히고 수술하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어, 통증이나 불편감이 좀 있는데 내시경을 하게 되면 뒤쪽만 조금 불편하다가 하루 보통 한 사, 세네 시간 지나면 이제 좋아지거든요. 뭐 무통제 달고 하시니까. 요게 신경이 이제 열고 있는 모습이죠. 흉추보다는 되게 작기 때문에 조심조심 하게 되면 수술은 훨씬 심플하게 레벨만 잘 찾는다면은 특히 두 마디 하는 경우라도 하나의 구멍으로 바로 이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단축되는 부분입니다. 나가는 신경까지 이렇게 확보하는 모습이고요. 이분은 이제 두 마디 모두 다 정리를 다 끝내고 수술을 이제 마쳤던 케이스입니다. 추간공 협착증 같은 경우는 뒤쪽을 열어주고 가끔 이제 디스크가 낮아져가지고 앞쪽으로 들어 올려줘야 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뒤쪽만 열어주게 되더라도 증상이 많이 호전 볼 수 있으니까 어, 좋은 수술 방법인 것 같습니다. 내시경으로 가능한 방법입니다. 케이스 다시 보겠습니다. 이 흉추입니다. 흉추 등 약간 손은 괜찮은데 다리에 힘이 없어서 많이 오십니다. 비틀비틀거리고. 그래서 이분도 한 달 되셨고 창원에서 오셨네요. 오셨었고 목도 안 좋은데 등 쪽에 여러 마디 안 좋고 경추는 근데 횡단면 쪽은 괜찮아가지고 손도 힘은 괜찮고 요추가 많이 문제 있었죠. 요추, 흉추 꽉 막혀 있습니다. 거의 신경 통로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이 막혀 있어서 여기 흉추죠. 흉추와 요추의 그 협착증을 한 번에 아래쪽부터 이렇게 주사 많이 맞으셔가지고 요게 뚫어내고 신경 통로에 열린 거죠. 그 윗마디도 정리하고 사, 오 번, 어, 삼, 사 번 그리고 흉추 이렇게 순서로 정리하면서 수술을 마무리하고, 이렇게 되면 보통 유합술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내시경 감압술을 하게 되면은 증상이 좀 빨리 호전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죠. 어, 수술하고 통로가 완전 열렸죠. 그래서 신경통로 이렇게 동그랗게 펴졌습니다. 요추, 흉추 모두 다 펴졌고, 이분 제가 예전에 수술, 어, 다리 힘없어서 이렇게 폴대 의지해서 이제 다니셨는데 계속 넘어질라 하셨죠. 한 달 되셨고, 그래서 마비 있어서 저희 병원에 오셨었는데 수술하고 나서 다음날, 어, 다음날 저는 바로 이제 걸치거든요. 첫날은 좀 아프시니까 혼자 약간 쩔룩거리긴 하지만 현재는 지금 마비 다 풀리셨습니다. 쩔룩거리긴 하지만 어, 그래도 첫날 수술 전보다는 아주 많이 호전된 분이고, 특히나 발바닥 쪽에 열감이나 그 이상감각을 많이 호소하시거든요. 양쪽에 다리 쪽에 막 약간 지렁이 기어가고 찌릿찌릿한 느낌이 있는데 그런 거 다 호전되시고 경과 괜찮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 보여드렸던 경추, 경추 이분은 상지가 전체 아프고 두 마디가 막혀있죠. 어, 추간공 오른쪽인데 어, 오, 육 번, 육, 칠 번 쪽 왼쪽보다 오른쪽이 다 막혀있고, 이제 V포인트를 찾는 겁니다. 여기 나가는 신경 이렇게 디스크도 좀 있었네, 어, 있었고 황색인대 찾아서 나가는 신경 쪽 두 마디 다 정리하고 수술을 어, 마친 케이스죠. 심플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 수술은 어, 추간공 쪽은 아주 이렇게 효과가 많이 좋고, 이게 중심 쪽에 막혀 있는 경우도 어, 가끔 하는데, 어, 저는 이제 황색인대가 이렇게 눌려져 있고 앞쪽에 많이 있는 경우는 웬만한 앞쪽으로 하는 걸 이제 권유드리고, 뒤쪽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하긴 하는데 앞뒤로 아마 같이 해야 될 가능성이 높고, 이렇게 중심 통로 쪽을 다 열어주고, 근데 부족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이 차적으로 앞쪽, 뒤쪽 수술하면은 앞쪽 수술했을 때 신경이 눌릴 케이스가 예방되기 때문에 훨씬 좀 경과는 많이 괜찮으시거든요. 그래서 나가는 신경과 중심 통로 다 열어주고 반대쪽까지 열어준 케이스입니다. 잘 하진 않지만 이렇게 내시경으로 중심관 협착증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죠. 어, 이 케이스는 디스크입니다. 디스크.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신경이 눌리고 있죠. 왼쪽으로 눌리고 있어서 V포인트 찾아가지고 황색인대 제거하고, 신경 아래쪽에 이 디스크가 낑겨 있습니다. 낑겨 있는 거 제거하고 현재 디스크는 이제 사라진 거죠. 디스크 제거할 때 목은 무리하게 젖힐 수 없거든요. 그래서 터진 디스크만 싹 뽑아내고 수술을 보통 마무리 짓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문헌 한번 봐야겠죠. 아, 이게 의학적으로 검증된 건가? 그래서 뭐 수술을 그래 잘 했는데 이게 위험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이게 제가 쓴 논문인데 음, 내시경이 현미경에 비해서 어떻게 효과가 좋은지 씨아이오에스에 출간된 거고, 뭐 일단 뼈가 정리가 많이 안 되기, 제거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움직임이 적고 수술하고 나서 통증도 적지만 이제 염증 수치도 확 내려가는 거죠. 저는 삼 일 이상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미경 수술보다는 확실하게 여기 뼈나 인대, 근육의 손상이 좀 적고 회복 속도가 좀 빠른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간공 쪽, 그러니까 나가는 신경 쪽인데 중심관 말고요. 거기도 어 아까 씨암이라고 휴대용 장비를 보면서 수술하기 때문에 되게 빨리 정리할 수 있고 찾을 수 있거든요. 수술 자체 시간이 확 줄어들고, 예전에도 현미경으로 그 바깥쪽을 했을 때 되게 레벨 찾기가 좀 겁이 나더라고요. 이게 잘못 가면 앞쪽으로 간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시경하고 나는 그게 좀 많이 감해진 것 같고, 어, 흉추입니다. 이게 흉추 황색인대 골화증, 이거 이제 중국 사람 논문인 것 같은데, 그 제거하고 이렇게 수술을 하면은 풀릴 수 있다. 아까 제가 보여드린 케이스도 그런 케이스죠. 경추 같은 경우도 어, 추간공 협착증 이렇게 되게 되면 내시경으로 어, 감압하고 나가는 가지신경까지 확실히 볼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이 좀 안전하고, 그리고 수술 이후에 통증이 좀 적게 마무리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여기 디스크가 이제 제거되는 모습이죠. 그래서 추간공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열어 열면은 신경이 확실히 풀릴 수, 이분은 좀 많이 제거했네요. 그래서 어, 보다 좀 어, 안전하면서 효과적으로 수술을 진행할 수 있다. 그래서 양방향 내시경, 저희 수술방 모습도 많이 보여드렸고, 어쨌건 현재로는 그 유튜브만 검색해봐도 양방향 척추 내시경 하면은 예전엔 제 영상이 엄청 많았는데 다른 분들도 많이 하시는지 쭉 밀렸어요. 제 건 한참 뒤에 나오는데, 어쨌건 이 유튜브에서도 이렇게 활성화될 정도면 전국적으로 많이 시행하고 있는 것 같고, 대한민국 그 서전들이 좀 선도하고 있긴 한데, 어, 결과적으로 이 수술 자체가 그만큼 어, 협착증 같은 거 진입장벽이 좀 낮습니다. 그래서 현미경 수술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좀 손쉽게 할 수 있고, 뭐 유합술, 경추, 흉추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협착증이 진행되고 나서 트라이얼 많이 하는 게 분위기인데, 그렇게 하려면 어느 정도 좀 경험이 좀 쌓여야 진행될 수 있는데, 어쨌건 현재로는 흉추, 경추도 다 강한, 가능한 상태고, 현재 내시경이 많이 발전하고 있어서 아주 경과가 많이 좋죠. 저도 어제 수술을 이제 흉추, 흉추가 아니죠. 어제는 유합술을 했네요. 타 병원에서 이제 전방전위증 케이스였는데, 어, 유합술을 이제 열고 하면 수술을 앞뒤로 해야 하니까 일곱 시간 해야 된다 라고 해서 내원하셨는데, 저는 아홉 시 반 스타트해서 열두 시, 열두 시에 끝냈거든요. skin to skin으로. 그래서 뭐 마취하고 끝날 때까지 한 두 시간 반 그 정도 걸리니까 아마 좀, 어, 환자분에게도 좀 좋고, 수술하고 보통 다음날 바로 걸을 수 있으니까 경과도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